안녕하세요, 비즈입니다. 아, 오늘은 제 연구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책상이 들어왔는데 아직 컴퓨터가 안 들어와서 정리하기 전에 한번 영상 찍어보았습니다. 아, 이 복사기는 저희 과사에 어, 신형이 있는데요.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제가 쓰고 있고요. 그래서 가뜩이나 좁은 연구실에 책상이 들어와갖고 <laughs> 어쩔 수 없이 그냥 좁은 통로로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. 조만간에 컴퓨터 들어오면은 어, 안으로 들어갈 거고요. 어, 여기는 냉장고하고 세면대하고 그냥 뭐 그렇게 있고요. 여기는 조그만한 회의 테이블이고요. 그 다음에 커피 먹을 수 있는 공간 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동굴같이 되어 있는 제 연구실이고요. 책상 두 개 붙어 있는 이 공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컴퓨터고요. 맥북에 모니터 연결해서 쓰고 있고, 이 공간이, 이 부분이 업무용으로 쓰는 부분이고요. 여기는 보조 테이블로 쓰고 있는 공간입니다. 그냥 뭐 요렇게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부분이, 여기 일반, 여기 맥북 있는 부분이 조만간에 바뀔 것 같은데요. 바뀌기 전에 영상 간단하게 올려보려고 찍어봤습니다. 요새 리얼 피씨가 있어갖고요. 크게 문제없이 완전히 맥으로만 쓰고 있고요. 피씨는 또 피씨가 있으니까 그냥 피씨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책상을 다시 한번 봤는데요. 다리 쪽을 보시면 조금 특이하죠. <laughs> 예, 맞습니다. 이거 높낮이 조절되는 책상이고요. 보시면은 버튼 높낮이 조절하는 스위치 있는 부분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전원 키면은 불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. 책상이 좀 꽤 커갖고 좀 큰 사이즈로 이렇게 했습니다. 보기에는 좀 작아 보이지만, 그래서 나중에 앞쪽에 저쪽 맥북 있는 부분에 있는 책상을 드러내고 요거를 설치할 예정이고요. 어, 저쪽에 기존에 있던 거는 기숙사 들고 가서 기숙사에서 좀 쓰려고 좀 생각 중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